여기서 오늘 제가 처음으로 어, 유튜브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뭐를 할 거냐면 제가 도자기 만들기 홈키트를 사서 혼자서 도자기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홈키트를 샀어요. 아, 너무 시끄러워. 어떡해. 물 묻혀올게요. 어, 소주잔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컵을 준비했고요. 칼, 그리고 비닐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어, 뭐부터 만들어 볼까? 일단 흙을 음, 음, 먼저 알록이 달록이 컵을 만들어 볼게요. 화이트에다가 저는 갈색을 조금 섞어서 베이지로 조색을 해볼게요. 마르지 않도록 닫아놓고 이거를 바닥에다 먼저 깔아줄게요. 이건 좀 길게 해서 생각보다 인내심이 좀 필요한 작업인 것 같으니까 좀 천천히 해줘보도록 할게요. 뭔가 그럴듯해졌어. 나만의 착각인가? 너무 얇게 된 것 같아. 다시 할래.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요. 어, 이거 마실 뻔했어.
오씨. 근데 난 이제 더 이상 못해. 여기 위에가 비교적 얇아서 이렇게 컵 형태가 됐어요. 오! 이, 오! 아, 이런 파란색 이게 휴!
끝! 내 얼굴은 여기 여기 다 이렇게 묻었어. 그래서 만들어 봤는데 배가 너무 고픔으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제가 이 주 전에 도자기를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그 도자기가 오늘 완성이 돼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짠! 예쁘죠? 그때 만들었던 컵이고요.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네, 성공!